ITQ한글 기출문제 시작합니다. 먼저 function 키 에프 칠 번을 누르셔야죠. 에프 칠 번을 누르셔서 위쪽을 이렇게 마우스를 영역 지정해서 십 탭키, 십 탭키, 십일 탭키, 제보는 뛰어넘어야죠. 십일 탭키, 십 탭키, 십 이렇게 지정하시고 위에는 다 십이고 왼쪽과 오른쪽은 십일 지정한 상태에서 지정한 상태에서 이제는 설정 눌러주시고 틀을 만들어 주셔야죠. 이라고 엔터 다섯 번 치는데 요럴 때 요런 표시가 엔터 표시, 즉 문단 기호를 체크해 놓고 화면에 표시해 놓고 작업하는 게 편합니다. 보기를 누르시면 여기 보기에 보기 누르면 이렇게 문단부가 체크되어 있죠. 그죠? 여기 문단부를 체크해 주시고 작업하세요. 이렇게 해놓고 또 이 번하고 엔터를 다섯 번 치죠. 그 다음에 쪽 나누기 할 때 하는 것이 컨트롤 키 엔터죠. 쪽 나누기는 여기 쪽을 보시면 요거 눌러도 되고 컨트롤 키 엔터라고 나오죠. 그죠? 컨트롤 키 엔터. 그리고 삼 번 하고 또 엔터를 다섯 번 치고 사 번 엔터를 다섯 번 치고 또 마지막 쪽 삼 쪽 컨트롤 키 엔터 칩니다. 그 다음 위쪽 방향키를 쭉 내려서 아래로 내려오면 되죠. 이제는 해당 데이터를 입력해 주시고 첫 번째는 스타일 작업합니다. 먼저 아래의 데이터를 그대로 쭉 입력해 주세요. 입력해 주는데 이쪽에서는 바로 쭉 입력해 주시고 이쪽에서 엔터 치면 안 되죠. 그죠? 엔터는 요 표시입니다. 여기서 엔터를 치시고 또 엔터를 여기서 치십니다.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다 입력한 다음에 영역 지정하셔야죠. 그 다음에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스타일 나오죠. 스타일을 이름을 정의하기 위해서는 요 더하기 누르시면 되고 더하기 눌러서 스타일 이름이 여기 있죠. Intelligence라는 스타일 여기다 클릭해 주시고 써주세요. I N T L L I G N S C E 이렇게 Intelligence. 그 다음에 문단 모양 누르셔서 왼쪽은 십오와 아래는 십이네요. 여기, 여기죠. 여기다 십오, 아래 십 이렇게 입력하시고 설정.
그 다음에 글자 모양을 이렇게 정의하기 위해서 글자 모양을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에 장평을 먼저 해 주셔야죠. 장평은 구십오, 그 다음에 자간 오 먼저 해준 상태에서 대표 눌러서 한글 여기 클릭해 주시고 그냥 돋움 써주셔야죠. 도, 돋움 나오면 그냥 엔터 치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영문 주셔야죠. 영문도 뒤에서 이렇게 그리시고 굴림 엔터 됐죠? 설정, 추가, 설정. 그러면 스타일 작업이 끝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번으로 이 번 아래로 오셔서 이제는 표 작업을 해줘야죠. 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런 작업을 하기 위해서 먼저 표를 만들어 보세요. 표를 만들기 위해서 표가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다섯 줄, 칸수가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칸입니다. 오 곱하기 육이죠. 오 곱하기 육의 표를 만들어 주세요. 아래 클릭해 놓고 입력의 표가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오 곱하기 육 이렇게 글자처럼 취급해 주시고 만들기 됐죠. 그 다음에 그 상태에서 바로 뭐가 들어갑니까? 요거 캡션 기능이 들어가야 합니다. 캡션 기능 표 안에 클릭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표가 선택되어 있으면 표 디자인 있죠? 여기 요거도 표 레이아웃 여기 있죠? 요 캡션 나오죠? 위쪽 클릭하시고 뒤에서 이렇게 마우스를 클릭하신 상태에서 캡션 S 이렇게 소프트웨어 신기술 인공지능 분야 활용 현황, 그 다음에 단위 상점 퍼센트 이런 식으로 하고서 영역을 지정하시고 이제 작업을 해주는데 여기 있죠. 캡션은 굴림 십 포인트라 했어요. 그죠? 그랬더니 여기다 클릭하시고 굴림이죠. 굴림 엔터 치시고 굴림 굴림 글꼴이 안 나오네요. 모든 글꼴 굴림 있죠. 그 다음에 키보드 십 포인트 됐고 오른쪽 정렬이죠. 요거 오른쪽 정렬 클릭해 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요 데이터를 입력해 주세요. 이렇게 입력하신 다음에 이쪽만 영역 지정해 주셔야죠. 그 다음에 오른쪽 버튼 누르셔서 채우기에 여기 아래 보면 블록 계산식 합계니까 블록 합계 내주시고, 그 다음에 다 영역 지정하시고 가운데 정렬, 숫자는 오른쪽 정렬, 여기 대각선 작업합니다. 오른쪽 버튼, 셀 테두리 배경 있죠? 각 셀마다 적용해서 대각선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바깥을 두 이중선을 하기 위해서 모든 영역을 지정하셔서 똑같이 셀 테두리 배경 들어오셔서 테두리 요거를 이중선, 그 다음에 바깥쪽 설정, 또 제목만 영역 지정해 주시고 똑같이 셀 테두리 배경에서 아래쪽이니까 테두리 두 개, 아래쪽 요거죠. 그 다음에 또 제목만 이렇게 첫 번째 열만 영역 지정하시고 셀 테두리 배경 가셔서 또 테두리 이중선 오른쪽 요거죠. 설정. 그 다음에 글꼴이 아까 요거 보면 글꼴은 똑같이, 그죠? 굴림 십 포인트니까 다 영역 지정하시고 여기다 굴림 나왔죠? 십 포인트. 그 다음에 노란색 채우는 걸 잊지 마셔야죠. 노란색 영역 지정하시고 채우기 오른쪽 버튼 셀 테두리 배경에서 배경 색을 누르시고 노란색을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작업이 다 끝났으면 이제는 노란색 부분만 영역 지정해서 이와 같은 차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 노란색 부분만 영역 지정하셔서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차트에다 뭘까요? 세로 막대형 차트를 클릭해 주시고 이렇게 놓으시면 이건 닫아 주시고 이렇게 조절점을 끌어서 늘려주시고 또 차트를 끌어서 아래쪽으로 요 부분을 끌어서 아래쪽으로 이동해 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차트 제목을 볼까요? 이것도 그냥 오른쪽 버튼 눌러서 차트 종류 변경, 이거는 이천이십 버전이니까 좀 틀리네요. 그 다음에 차트 제목을 선택하시고 오른쪽 버튼 차트 편집을 누릅니다. 그 다음에 편집해서 차트 제목을 넣어주시고 소프트웨어 신기술 인공지능 분야 활용 현황. 그 다음에 차트의 글꼴은 돋움이네요. 돋움 엔터. 그 다음에 진하게 크기 십이. 그 다음에 여기까지 되고, 채우기 색은 여기 아직 없네요. 그죠? 채우기 색이 없으니까 그냥 설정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선택하시고 차트 제목 속성 같은 걸 누르시면 여기 첫 번째 채우기 요거죠. 밝은색, 흰색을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테두리 색이 있네요. 테두리 색은 이렇게 해서 차트 제목 속성에서 이렇게 뜨면 거기다 요거 선 모양을 요거 검정을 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림자가 있네요. 요 그림자 대각선 오른쪽 아래니까 그림자도 요거 효과가 있죠. 그림자 선택하셔서 오른쪽 대각선 오른쪽 아래, 대각선 오른쪽 아래 이렇게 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제목을 끝났고, 그 다음에 돋움 됐고, 요것은 뭐냐면 이것은 지금 한글 이천이십이 버전이지만 그 이하 버전에서는 요렇게란 뜻이에요. 요렇게 이렇게 해도 된다는 뜻이고, 그 다음에 제목 이외에는 돋움 보통 십이니까 여기 클릭하시고죠. 여기 클릭하셔서 여기 클릭하셔서 오른쪽 버튼 개체 속성에 가시면, 아, 차트 영역 속성이죠. 차트 영역 속성을 클릭하셔서 거기에 글꼴이 있나요? 그 다음에 할 일은 각각 돋움 보통 십을 다 줘야죠. 먼저 요거 Y축을 선택하시고 오른쪽 버튼 데이터 글자 모양 편집 눌러주시고, 여기다 돋움이죠. 돋움 보통 요게 보, 크기 요게 안 눌러져 있으면 보통입니다. 십 설정 요것도 그죠? 요것도 오른쪽 버튼 글자 모양 편집, 여기도 돋움 돋움 엔터 십. 그 다음에 요거죠. 범례도 오른쪽 버튼 글자 모양 편집 돋움 엔터 십 된 거죠.
그 다음에 출력 제목, 축 제목과 범례는 아래처럼 여기 들어가는데 뭐가 없냐면 요거 테두리가 없네요. 그죠? 테두리가 없으면 테두리를 선택하시고 요것도 범례 속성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나오네요. 그 다음에 여기 범례, 범례를 선택, 범례가 지금 잘못, 범례가 오른쪽으로 해주시고 범례 속성 선을 요거 눌러주시면 되겠네요. 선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지금 요거죠. Y축 제목이 없네요. 그러면 이 차트에서 Y축 제목이니까 선택하시고 차트 영역을 요거 클릭하시면 차트 구성 요소를 추가하면 되죠. 차트 제목, 그죠? 차트 제목 나오죠. 그죠? 축이죠. 축 제목. 요거죠. 세로. 여기 나오죠. 요거를 선택하시고 또 오른쪽 버튼 제목을 누르셔서 제목은 가로 여시고 단위, 그 다음에 퍼센트 넣어주시고 이것도 돋움이죠. 돋움 기본 십 포인트. 근데 요 글자를 조절해 줘야죠. 오른쪽 버튼 축 제목 속성을 누르셔서 음, 그 다음에 요거서 글자, 글상자 방향을 가로로 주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요거는 없애줘야죠. 오른쪽 버튼 지우기 하시면 없어집니다. 물론 삭제키 하셔도 없, 없어져요. 이와 같이 해서 차트 작업이 됐고, 다음에 삼 번 아래로 오셔서 가로 열고 일 가로 닫고 한 칸 띄어서 입력의 수식을 누르셔서 아래 같은 수식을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입력한 다음에 끝에다 탭키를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누르셔서 가로 열고 이 가로 닫고 이런 식으로 해서 다음 수식을 또 넣어주세요. 이렇게 수식을 넣어주시고 다음에 도형 작업합니다. 도형 작업할 때 가장 그 테두리 먼저 안에 배경 먼저 해주시고 작업을 하면 됩니다. 먼저 배경을 찾아보니까 여기 있네요. 그죠? 배경 크기가 백삼십에 백사십오, 입력의 도형을 가운데쯤에 이렇게 클릭하셔서 또 오른쪽 버튼 더블 클릭하셔도 되고, 남은 속성에서 그 다음에 여기죠. 크기가 백삼십이고 여기가 백사십오죠. 그 다음에 아, 아, 여기 아니죠. 여기 위치가 아니죠. 다시 위에죠. 위에가 백삼십, 그 다음에 백사십오죠. 그 다음에 크기 고정해 주시고 선 모양은 둥근 모양인가요? 반원인가요? 반원인가요? 반원, 둥근 모양이네요. 아, 둥, 둥근 모양을 해주시고 가운데 이렇게 이동해 주시고 나서 그 다음에 색상은 보통 도형, 도형 채우기에서 옅은 색깔을 줘주시면 됩니다. 가운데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요 위에 작업 해 주셔야죠. 위에 작업도 도형을 약간 가운데 그려주시고 그 도형을 또 더블 클릭하셔서 도형은 기본의 크기가 백이십, 그 다음에 십칠, 크기 고정, 그 다음에 요, 여기죠, 그죠? 이런 건 기본적으로 위에 그렸으니까 안 만져도 됩니다. 그 다음에 선을 반원이죠. 그 다음에 면색 채우기 면색이니까 이것이 빨강색 주면 되고, 이렇게 선택하시고 그 상태에서 이렇게 옮겨주시고 위치를 옮겨주시고 그 상태에서 데이터를 입력하니까 오른쪽 버튼 도형 안에 글자 넣기에서 글꼴은 돋움이니까 돋움, 크기는 이십이, 엔터, 글자 크기, 글자 흰색, 수평 수직 가운데니까 이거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주요 에이아이 활용 산업 분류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겁니다. 이같이 해서 두 번째는 요거 요, 요 도형 작업을 해줘야죠. 도형 작업도 지상대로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그림도 넣어주시고 글맵시도 넣어주세요. 그림과 글맵시도 넣어주시고 나서 이제 아래 요 작업, 요 작업도 요걸 먼저 그리는 거죠. 그리고 선택해서 컨트롤 시프트로 복사, 복사하는 거죠. 작업해 주세요. 이렇게 입력한 다음에 이런 도형을 클릭해 주세요. 도형을 클릭하는 이유는 바로 요거 개체 선택을 선택하기 위해서입니다. 선택해 놓고 요 바깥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넓게 영역을 지정하면 선택이 됩니다. 그 상태에서 컨트롤 쉬프트 누르시고 아래쪽을 먼저 해주는 거죠. 컨트롤 쉬프트 누르시고 아래쪽을 먼저 복사를 합니다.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누르고 해당 글꼴을 바꿔주세요. 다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해 주시고 이제는 이제 마지막 작업 삼 쪽에 들어가서 삼 쪽 작업이 시작됩니다. 가장 먼저 위에서부터 차근차근 해주셔야 돼요. 먼저 머릿말 기능을 먼저 넣어주시고, 머릿말은 쪽에 가시면 있죠. 그죠? 쪽에 가서 요 머릿말 위쪽, 아래쪽 요걸 눌러주시고 또 머리 만들어 주시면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인공지능 서비스 범위 지정하시고 글꼴은 돋움이죠. 돋움 엔터, 크기는 십이고 오른쪽 정렬, 그리고 빠져나오고 닫기. 그 상태에서 바로 타이틀 제목 인공지능 기술 및 산업 동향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다음 거를 이제 엔터 두 번 쳐놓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다 영역 지정하시고 가운데 정렬이죠. 그 다음에 글꼴 크기는 십팔이죠. 굴림이고 굴림 크기가 십팔 엔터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진하게도 있죠. 그 다음에 색깔 이 상태에서 또 입력에 덧말 넣기가 여기가 없네. 그럼 입력에 여기에 자세히 화살표 버튼 덧말 넣기에서 덧말을 초 거대 인공지능 넣기. 그 다음에 앞에 클릭해 놓고 책갈피 기능도 입력해서 책갈피 눌러주시고 책갈피 이름은 인간중심 넣기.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위로 가셔야 됩니다. 왜 위로 가냐면 하이퍼링크를 해주기 위해서요. 여기죠. 선택하시고 오른쪽 버튼 하이퍼링크. 지금 여러분은 하이퍼링크를 선택했어요. 저는 한번 있기 때문에 뭐 지우 다시 하이퍼링크 이렇게 있으면 하이퍼링크 선택하시고 한글 문서죠. 그럼 이거 인간 중심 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 컨트롤 키를 누르든지 선택하면 이렇게 이동되는데 이 상태에서 아래 작업이 이제 시작됩니다.
그 다음에 밑자 앞에 찍어야죠. 그죠? 이것은 바로 서식에서 요 작업이죠. 문단 첫 글자 장식 작업하기 위해서 두 번째 두 줄을 입력하시고 글꼴은 궁서죠. 궁서, 면색 노랑 됐고 설정. 그 다음에 요 부분이죠. 요 부분 요까지 입력해 놨어요. 요까지 요까지 입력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요 부분은 들여쓰기가 되니까 선택하시고 오른쪽 버튼 문단 모양 들여쓰기 설정, 바로 요 부분이 들여쓰기가 되는 것이죠. 여기서는 반드시 엔터 쳐놓아야죠. 그래야지 이런 들여쓰기 기능이 됩니다. 그 다음에 그림을 넣기 위해서 입력에 그림을 선택해 넣으세요. 그림 사를 선택해 놨습니다. 그 다음에 그림을 조그맣게 그려주시고 여기에서 그림 자르기가 있죠. 자르기를 요 악수 모양만 가급적 흰 부분을 작게 해서 선택해 놓고 그 다음에 요거를 더블 클릭하셔서 얼마? 사십, 그 다음에 삼십오, 크기 고정이죠. 그 다음에 요거 반드시 문단으로 해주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문단 됐죠? 왼쪽은 요거 이 주시고 설정. 그 다음에 이렇게 첫 줄에 요 첫 줄에 맞춰줘야 된답니다. 첫 줄, 첫 줄에 반드시 맞춰줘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바로 그림 작업이 완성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 각주 작업하죠. 소스 찾으시고 소스에 갖다 놓으시고 입력의 각주 요 있죠? 요 각주에서 선택하시고 각주 모양은 동그라미 A니까 요 각주 모양을 선택하셔서 동그라미 요거 A죠. 이렇게 선택하시고 각주의 내용을 써주세요. 각주는 소스 프로그램이 공개되기 자유롭게 이렇게 다 썼으면 또 닫기. 그러면 요거 각주 작업까지 마쳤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분야죠. 먼저 다 영역 지정하시고 크기만 십팔로 먼저 바꿔주셔야죠. 크기 십팔. 그 다음에 다시 글자만 영역 지정하시고 오른쪽 버튼 누르셔서 글자 모양 가셔서 글자색은 흰색 바꿔주시고 음영색은 파랑색으로 바꿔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밑에는 문단 번호 작업을 해줘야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영역 지정하시고 오른쪽 번은 글머리표 작업 들어갑니다. 첫 번째 게 선택하시고 사용자 지정 일 수준은 가나, 요게 일 수준이 되는 거죠. 그럼 일 수준을 요걸 선택해 주셔서 가나를 선택해 주시고, 그리고 항상 똑같습니다. 일 수준은 이십 포인트 오른쪽이니까 이십하고 오른쪽, 요거 이십 아래 오른쪽 주세요. 다음 이 수준은 소문자 동그라미 에이비죠. 이 수준 선택하시고 소문자 동그라미 에이비, 그 다음에 요거는 삼십의 오른쪽이죠. 똑같이 여기 영역 지정하셔서 삼십에 요것도 오른쪽 됐네요. 그 다음에 아, 점이 없네요. 그죠? 여기는 점이 없죠. 그럼 요 점을 서, 사, 삭제해 줘야죠. 삭제해 주시고 설정, 설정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가나만 영역 지정하시고 서식에 누르시면 요거죠. 바로 한 수준 감소입니다. 서식에 요거 한 수준 감소를 눌러주시고 또 독일 빼놓고 다라를 영역 지정해서 한 수준 감소, 마지막 다 영역 지정하셔서 요거 줄간격 백팔십이죠. 백팔십 주면 요 작업이 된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아래도 똑같이 작업하기 위해서 여기 밑에 엔터를 한번 꼭 쳐놓으세요. 이렇게 영역 지정하시고 글꼴은 돋움, 돋움, 크기는 똑같이 십팔이죠. 십팔 엔터 쳐주시고 그 다음에 밑줄 들어가네요. 영역 지정하시고 요거 밑줄 주시고 그 다음에 강조점이 있는 것은 요거 오이시디 오른쪽 버튼 글자 모양 들어가셔서 확장해서 요거 강조점에서 체크 모양을 해주시면 되죠. 똑같이 에이아이도 똑같이 오른쪽 버튼 글자 모양에서 강조점 체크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런 작업을 해주셔야죠. 또 표 작업 들어가세요. 표 작업. 표 작업은 이와 같이 왼쪽 오른쪽 안 보이게 해주고 이와 같이 해줍니다. 원침에 했을 경우는 이렇게 작을 경우는 다 영역 지정하고 컨트롤 키 누르시고 이렇게 한 두 번 내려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좀 표가 좀 늘어나죠. 그죠? 그럼 보기 좋게 됩니다. 그 다음에 표 만들기에서 항상 그 뒤에 찍고 글자처럼 취급하면 그 뒤에 찍힙니다. 그 상태에서 엔터 쳐보세요. 나왔죠? 그 다음에 여기서 엔터 한번 표와 요 표와 반드시 엔터 한번 치시고 이렇게 두 번째 제목을 써야 됩니다. 여기다 제목을 써주시고 제목을 똑같이 궁서 이십사 포인트 진하게 장평 백오로 오른쪽 정렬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와 같이 멋진 작업이 됩니다. 마지막 작업은 쪽번호 매기네요. 그죠? 쪽번호. 쪽번호를 넣기 위해서 쪽에 가서 쪽번호 매기기에서 쪽번호니까 요거죠. 그래서 줄표를 없애주시고 체크 해제, 그 다음에 동그라미 숫자죠. 그 다음에 넣 시작번호 얼마일까요? 오죠. 여기다 한꺼번에 할 수 있네요. 오하고 넣기. 오 넣었는데 칠이 됐네요. 그럼 다시 세 번의 시작으로 오 번 넣어주면 되겠네요. 오. 됐죠? 그죠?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습니다.